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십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여기는 고유명사가 많이 나오고 별로 어려운 문법은 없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Genesis chapter ten verses six to twelve. 자, 해설. The son of Ham, Cush, Mizraim, Put and Canaan. <clears throat> 햄은 어, 햄, 그죠? 햄의 아들들, 자리가 없기 때문에 얻는 이가 붙일 필요 없어. 있는 그대로 햄의 아들들. 이거는 이제 예를 들면 누구냐 하면 설명입니다. 쿠시, 우리가 구스, 구스 사람 이렇게 구스, 이게 에디오피아입니다. 에디오피아. 구스, 미즈라임, 풋 and Canaan. 그 다음 칠 절 The son of Cush, 장자죠, 그죠? The son of Cush. 이 쿠스, 이 아들 자손이 누구냐면 그럼 햄이 있고, 그죠? 햄이 있고 아들들 있는 데서 이제 어, 쿠시 아들들이 또 누구냐 이렇게 가는 거죠. 쉬바, 하빌라, 셉타, 라마 and 세프테카. <laughs> 아들들은 이 아다, 그죠? 시바, 하빌라, 하윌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성경에는 셉타, 라마 and 세프테카. The sons of Lama. 그러면 여기서 요 쿠시의 아들 중에서 요렇게 있죠, 그죠? 그 중에서 또 이하의 자손들은 또 누구냐 하면 쉬바 and 드단 이렇게 있다. 뭐 이렇게 내려온다, 그죠? 그 다음 Cush was the father of Nimrod. He uh, who grew to be a mighty warrior on the earth. 자, 여기서는 좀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구스는 님로드의 조상이었다. 아버지였다. 칸마가 있죠, 그죠? <clears throat> 앞에 명사가 있고 관계대명사가 있고 blah blah 가면은 뭡니까? 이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절입니다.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는. 그래서 칸마가 없을 때는 우리가 한정적 용법 해가지고 관계대명사 해석 안 하고 요게 뭐냐 하면 요래가지고 뭐뭐한 요렇게 해석을 했는데, 요 칸마가 있을 때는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 앞에 칸마가 있을 때는 이거는 주절, 칸마, 등위 접속사, 주절 여기에서 요 앞에 문장, 요 앞에 명사랑 같은 것이 이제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칸마, 관계대명사 이렇게 나타나는데, 요때는 어떻게 해석해라 해서 요때는 해석 안 하고 뭐뭐한 요렇게 해라 했죠, 그죠? 그런데 요럴 때는 이거는 계속적 용법이라 갖고 관계대명사는 대명사로 해석하고 그 다음에 동사도 뭐뭐 한 안 하고 뭐뭐 했다 이렇게 합니다. 주절 칸마 등위 접속사 주절이 했다 그리고 뭐 했다 이런 식으로 가니까 그죠? 그럼 요거 봅시다. 그러면 who 뒤를 보니까 동사가 나오니까 이 주격이죠. 그러면 그는 이러면 됩니다. 그는 자랐다. 그래가지고 mighty 아주 강한 전사가 되었다. 힘 있는 전사가 되었다. 땅 위에서 이렇게 되죠. 여기에서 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결과에 해당하는 거 요거 잘 안 나오지만 요것도 부사 그 to부정사 배우면 반드시 또 어, 거쳐가야 할 시험 칠 때 거쳐가야 할 요거 관문입니다. 잘 안 나오지만 또 요거는 어떻게 이거는 우리 관계 부사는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을 많이 하죠. 그죠? 그래갖고 강한 전사가 되기 위하여 자랐다 이러면 누군들 강한 전사가 안 되고 싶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라서 되었다. 이걸 결과로 합니다. 자랐다. 그래서 강한 전사가 되었다. 땅 위에. 이렇게 갑니다. 요 팔 절에서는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는 대명사로 해석한다. 주격이면 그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부사적 용법에서 결과는 했다. 그래서 뭐뭐가 되었다. 그죠? 그 다음 He was a mighty hunter before the Lord. Lord. 그는 강한 사냥꾼이었다. 헌터. 여호와 앞에서. 이 어, 세미콜론 요거는 그리고 정도로 해라 했죠. 그죠? 그리고 that is why 이거는 어, 저것은 왜이다 이렇게 미처 준비가 안 됐음, 안 됐다면 저것은 왜 그것이 말하여지는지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조금 이제 공부를 한다는 티를 내고 싶으면 that is why 이 정도는 그냥 어 그래서 뭐다 이 정도로 이 that is why 요거 아니면 탁 어, 떼버리고 말하여진다 이러면 됩니다. 저것은 어, 말하여진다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래서 어, 말하여진다. 그것은 말하여진다. Like Nimrod, 림로드처럼 like가 전치사로 쓰이면 처럼입니다. 이 칸마가 나타나면 뒤를 보라 했죠. 이거는 칸마 한 개니까 뭡니까? 림로드와 a mighty hunter 요거는 이꼴입니다. 동격. 림로드처럼 이 림로드가 누구냐 하면 강한 아주 강한 사냥꾼, 여호와 앞에 강한 사냥꾼. 자리가 없으면 그냥 요대로 해석하면 돼요. 그 다음 십 번 The first centers of his kingdom were Babylon, Erech, Akkad, and Calneh in Shinar.
고유대명사는 좀 틀렸대요. 저 자기들 고쳐줍니다. 그럼 the first centers 요거 그죠? of B가 B를 꾸미는 것. 주어 동사 수일치 그죠? 여기 주어니까 were이 됐죠. 그죠? 그의 왕국의 첫 번째 중심들은 S가 있으니까 중심들은 뭐냐면 바빌론 칸마가 나타났죠. 그럼 뒤를 휙 보면 칸마 칸마 and 하면은 같은 것 어, 문법적으로 같은 형태 나열, 명사 나열, 형용사 나열 이런 거. 이거는 바빌론, 이라크, 아케드, and 칼네 in Shinar. 나도 혀가 막 꼬여요. 요런 것들이었다. 시나, 시나이 반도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시, 어, 시나. From that land, 저, 저 땅으로부터, <clears throat> 저 땅에서부터 he went to Assyria. 아수르 돼 있는데 여기는 아시리아입니다. 아시리아. 그는 아시아, 그, 그는 아시리아로 갔다. 또 여기 그거 있죠. 그죠? 칸마 where 나타나죠. 그러면 관계 부사는 칸마가 있을 때는 관계 부사는 부사로 해석합니다. 그죠? 그리고 동사는 다로 해석하고 그러면 그리고 그곳에서 이러면 됩니다. 그곳에서 이 그곳은 어디입니까? 아시리아에서 he built Nineveh, 르호 르호버 르호 르호 <laughs> 르호보딜 이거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칼라 and Resen and까지 가야 됩니다. 항상 그 칸마 칸마 나열일 때는 마지막 and 여기 요까지 가야 돼요. 그 그곳에서 그는 뭘 세웠냐면 니네스, 르호보딜, 칼라 그리고 리센을 세웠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칸마가 있죠. 그리고 그것은 대명사로 해석했죠. Between A and B. 니, 니네베와 칼라 사이에 있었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세미콜론은 그리고 정도. That is the great city. 저것은 굉장한 거대 도시였다. 됐죠? 영어로 보면 오히려 어, 그거 의역해 놓은 것보다 훨씬 느낌이 팍팍 와요. 실력도 늘고. 그래서 그걸 직독직해라 합니다. 자, 두 번째 한국어로 바로 해석해 봅시다. 어, 햄의 아들들 쿠시, 쿠시, 미즈라임, 풋 and 가난. 그 다음에 쿠시의 아들들 시바, 하윌, 하윌라로 되어 있습니다. 하빌라, 셉타, 라마, and 셉테카. 그 다음에 라마의 아들들, 어, 시바 and 드단. 쿠시는 님로드의 아버지였다. 이 조상이 아니고 님로드의 아버지였다. 님로드가 사람이었다. 그죠? 님로드의 사람이었다. 어, 사, <laughs> 님로드가 사람이다. 아까 내가 조상이라 했는데 조상이 아니고 님로드의 아버지네요. 그죠? 이거 mighty warrior and mighty hunter. 그죠? 님로드의 아버지가 구스 사람. 구스가 어디라 했죠? 에디오피아입니다. 지금의 에디오피아. 어, 구스는 님로드의 아버지였다. 그리고 칸마 not 하고 이거는 대명사로 해석을 했죠. 그는 그가 님로드죠. 그는 자랐다. 자라서 어, 강한 전사가 되었다. 땅 위에. 그는 강한 어, 사냥꾼이었다. 여호와 앞에서. <clears throat> That is why. 그래서 이 정도로 하면 된다. 그래서 말하여진다. That is why. 요게 너무 해석한다고 저 시간 뭐 그거 하지 마세요. 모르겠으면 버리고 말하여진다. 그것은 말하여진다. 님로드처럼 이 한 개 있으니까 동격. 님로드가 누구냐면 강한 사냥꾼. 여호와 앞에서 강한 힘 있는 강한 사냥꾼. 그 첫 번째 그의 왕국의 첫 번째 센터들은 바빌론과 이레, 이레크와 아카드와 칼네였다. 시날 안에 있는 시날 반도 뭐 이렇게 하죠. 그죠? 저 땅으로부터 그는 누굽니까? 님로드지요. 님로드는 아시리아로 갔다. 콤마 where. 그리고 그곳에서 여기서는 계속적 용법으로 다 나온다. 그죠? 그곳에서 그는 님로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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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베의 르호보딜 칼라를 칼라 그리고 칸마는 and가 있어야지 마지막입니다. 그죠? 리센을 세웠다. 그리고 그것은 니네베와 칼라 사이에 있었다. 저것은 굉장한 도시였다. 됐죠? 자, 그러면 해봅시다. 이제 영어로 읽으면서 마음속으로 뜻을 모아보세요. The son of Ham, Cush, Mizraim, Put, and Canaan. The sons of Cush, Sheba, uh, Seba, Havilah, Sabtah, Raamah, and Sabteca. The sons of Raamah, Sheba, and Dedan. Cush was the father of Nimrod, who grew to be a mighty warrior on the earth. He was a mighty hunter before the Lord. That is why it is said, like Nimrod, a mighty hunter before the Lord.
The first centers of his kingdom were Babylon, Erech, Akkad, and Calneh in Shinar. 에스에이치 할 때는 시가 아니고 슈 이랍니다. Shinar. From that land, he went to Assyria, where he built Nineveh, Rehoboth, Calah, and Resen, which is between Nineveh and Calah, that is the great city. 고유명사 읽는다고 정말 수고하고 있어요, 제가. 혀가 꼬이네요. 자, 그러면 단어 문법 정리해 봅시다. 이거 뭐 별거 없다, 그죠? 없고, 이거 고유명사는 굳이 외울 필요 없어요. 그 다음 이거는 그때 님로드의 아버지였다. 조상도 되지만 여기에서는 문맥의 흐름상 아버지다, 그죠? 아버지. Grew to be 하면은 이거는 결과로서 자라서 무엇이 되다. 그죠? He live, 이거, 이거, 이거 꼭 해봐야 됩니다. He lives, he lived to be 백 살 해봅시다. 백 살. 그러면 백 살이 되기 위하여 살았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면 이백 살 되기 위하여 살지, 그죠? 그러면 안 되고, 살아서 백 살이 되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he grew to be a mighty, 이거 뭐 해서 어떻게 되다, 그죠? Warrior 하면은 war, 전쟁이죠. Warrior 하면 저, 그, 이거는 전사. 그 다음에 mighty 하면 힘 있는. My God is so big. So, 아이 또 아니네. Mighty. 힘 있는 이런 형용사입니다. Hunter, 사냥꾼. Lord 하면은 God은 하나님이지만 Lord 하면 여호와. That is why 하면 그래서 그것은 말하여진다. 그래서 정도로만 기억하세요. That is why. 그래서 그것은 말하여진다. 이렇게. That is why. 그래서. 그 다음에 바빌론 아케드. 이거 계속적 용법일 때는 그리고 그곳에서 이렇게, 그죠? 계속적용법의 관계대명사는 해석을 한다. 그리고 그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곳에서, 그죠? 그 다음에 그리고 그것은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수고하셨습니다.